씨제이 임직원들 사이에서도 찐템 꿀템. 제가 지난번 올영 세일 때 산 게 벌써 바닥이 나서 완전 품절 대란을 일으켰던 그 여러분 얘 미쳤어요. 어떤 블러셔 썼어요? 라는 이야기를 피부가 막 반짝반짝. 아 심지어 우리 이모가 육십 대, 오십 대 때 제가 그거 한 병 선물했는데 이모가 이거 뭐냐고 들고 왔잖아. 너무 좋다고. 요즘에 너무 핫한 PDRN. 아니 키엘 보고 있어요? 재구매 의사 만 퍼센트 있습니다. 실은 이거 영업 비밀이야. 다른 쇼호스트들한테 알려주기 싫어. 여러분 안녕, 혜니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올리브영에 N천만 원 쓴 씨제이온스타일 뷰티 쇼호스트가 올리브영 세일 때 뭐 사는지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거의 올리브영에 갖다 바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뷰티 크리에이터다 뭐 쇼호스트다 하다 보니까 리뷰를 해야겠다라는 이런 책임감으로 정말 많은 아이템을 사보는데, 그래서 이거 하나는 자신 있어요. 여러분 그냥 여기저기서 보는 올리브영 추천템 해가지고 광고 많이 때리는 그런 제품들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이거는 씨제이 임직원들 사이에서도 찐템 꿀템, 정말 제가 안 써본 거 없기 때문에 모아 모아서 엑기스처럼 오늘 농축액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자이신 분들은 제가 몇 번 소개해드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N번차 구매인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그냥 빨리빨리 스킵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이시다 하신 분들은 아마 처음 보시면 더 새로우실 거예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자, 일단 샴푸부터 가볼게요. 특히 이제 저는 탈모에 굉장히 <laughs> 관심이 많고 지금도 거의 한 열 가지 이상의 샴푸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제 헤어 컨디션에 맞춰서 써주는 편이거든요. 자, 첫 번째 바로 르네휘테르의 포티샤 샴푸입니다. 지금은 간절기여서 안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좀 덜 쓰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점점 땀 폭발, 피지 폭발 하잖아요. 그럼 두땀이 많이 난단 말이에요. 그때 정말 뿌리부터 딥 클렌징 쫙 하고 싶을 때 쓰면 굉장히 좋은 게 포티샤 샴푸. 이걸 쓰면 되게 신기한 게 감을 때 그렇게 부드럽진 않지만 확실히 하고 나면 모발의 뿌리가 힘있게 딱 서는 그 느낌이 있는 샴푸예요. 그래서 저도 가끔 딥 클렌징 진짜 하고 싶을 때 요즘 쓰고 아마 계절이 더워지면서 저도 더 많이 쓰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지난번 올영 세일 때 산 게 벌써 바닥이 나서 저도 이번에 또 쟁일 예정입니다. 포티샤 샴푸 같은 경우는 좀 극지성이나 딥 클렌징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이런 탈모 샴푸였다면, 저처럼 건성이거나 일반 두피에게 굉장히 좀 잘 맞는 샴푸는 저는 요 라우쉬 콜츠푸트라는 제품인데, 실은 이거 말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두피를 되게 탄력 있고 강화해주는 샴푸임에도 불구하고 거품이 잘 나고 머릿결이 보들보들해요. 그리고 완전 포티샤는 뭔가 안쪽에서부터 쏙 빼는 그런 느낌이라면 얘는 그 정도로까지 막 건조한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통 애벌 샴푸 해주고 두 번째 샴푸질 할 때 많이 써주는 아이템이에요. 나는 좀 이제 삼십 대, 사십 대가 돼서 이제 탈모도 정말 케어해야 되고 좀 좋은 샴푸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을 해드려요. 제가 정말 너무 자주 사서 써서 닳아 없어질 지경인데 이게 많이 안 알려진 것 같아서 제가 좀 알리려고 나왔어요. 제가 애벌 샴푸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한 번 샴푸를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야지 탈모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그 애벌 샴푸 할 때조차 너무 비싼 샴푸 이렇게 쓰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래서 후뚜루 마뚜루 쓰시기에 되게 괜찮은 샴푸 중에 하나가 아로마티카 카 로즈마리 scalp scaling 샴푸 요것도 되게 괜찮았습니다. 첫 번째 샴푸에는 거품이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손에 거품 많이 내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저렇게 비싼 샴푸 쓰기 좀 뭐할 때 탈모 샴푸 중에서 가끔씩 약간 좀 리치한 샴푸 있거든요. 그런 느낌도 아니에요. 딱 적당해요. 제가 올리브영에서 나온 샴푸는 진짜 안 써본 게 없거든요. 정말 괜찮아요. 그 다음에 또 나는 머릿결이 안 좋은데요. 머릿결에 좋은 샴푸 알려주세요. 당연히 요거 올라플렉스 넘버 포 본드 메인터넌스 샴푸입니다. 많이 비싸요. 그리고 용량도 에게게게 이백오십 밀리리터밖에 안 돼. 근데 놀라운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거 진짜 오래 씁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도 아니야. 저는 머리 잘랐으니까 더 조금. 진짜 정말 이만큼만 써도 거품이 진짜 이렇게 나요. 저는 가끔 두피가 너무 건조해서 탈모 샴푸를 잘 못 쓰는 날에는 요거 써주거나 머리가 너무 푸석하다 혹은 제가 뭐 스프레이 이런 거 스타일링 연출하느라 너무 많이 썼다 하는 날에는 요걸로 어, 샴푸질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요 올라플렉스 또 나왔죠? 올라플렉스 본드 스무더랑 케라스타제 시몽 테르미크 이거 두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진짜 올라플렉스 소개해드렸다가 완전 품절 대란을 일으켰던 아 올라플렉스 본드 스무더는 여러분 한 번 써보면 헤어나오지 못해요. 얘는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청담 샵에서도 되게 많이 쓰고 있고 이미 미국에서는 정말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전혀 떡지지 않고 크림인데 딱 발랐을 때 되게 쫀쫀한 크림이에요. 전혀 떡짐 없이 머리 안으로 쏙 스며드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대신 얘가 막 헤어 연출할 때 좀 도움이 된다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고 그냥 이 모든 크림이 그냥 머릿속에 쏙 하고 들어가는 그런 느낌의 정말 트리트먼트가 되는 것 같은 헤어 제품입니다. 그래서 얘는 진짜 돈이 안 아까워요, 여러분. 조금이라도 할인할 때 사는 거 추천해드리고 이거 최근에 제가 올영 언박싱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건데 이 시몽 테르미크 여러분 얘 미쳤어요. 그렇게 저렴한 금액은 아니지만 얘는 심지어 백오십 밀리리터잖아요. 진짜 오래 쓴단 말이에요. 이 제품을 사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얘는 조금 약간 이렇게 묽은 로션 타입이에요. 아까 그 본드 스무더보다는 더 묽은 느낌이어서 진짜 얘도 떡이 하나도 안 지거든요. 얘는 되게 신기했던 게 뭐냐면 이거 하고서 아침 바로 나가서 저녁에 머리를 감는다거나 했을 때 이게 아직 남아있어요. 여기서 남아있다는 말은 겉에서 번지르르 하다는 말이 아니라 뭔가 안쪽에 남아있나 봐요. 저는 스프레이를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머리 감을 때 되게 뻑뻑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희한하게 발라주고 샴푸질을 하면 트리트먼트 한 것처럼 막 보들보들보들한 거예요. 그래서 오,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얘는 완전 제가 이번에 처음 써본 거지만 재구매 의사 만 퍼센트 있습니다. 근데 얘도 너무 좋아요. 두피 관련돼서는 이거 하나만 가지고 왔어요. 디 오디너리의 multi peptide serum for hair density. 세럼이에요, 세럼. 두피 세럼인데 제가 이거 아이고 이거 살짝 보여드릴게요. 주루루. 아이고, 아 아까워. 이렇게 흐르는 느낌의 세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피에다가 섹션을 나눠서 척척척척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제가 매번 사려고 했다가 막 맨날 이렇게 품절인 거예요, 여러분. 작정하고 산 아이템인데 지금 테스트한 지 거의 한 삼 주 정도가 됐는데 괜찮습니다. 얘도 일단 떡지지 않고 제가 두피가 너무 건성이어서 좀 탈모가 일어나는 사람이다 보니까 굉장히 두피를 촉촉하게 적셔주는 그런 느낌이어서 괜찮아요. 특히 이제 우리 두피에 보통 탈모 샴푸다 뭐다 쓰면 다 빼나가는 거잖아요. 안쪽에 영양감을 충전을 해줘야지 여러분 탈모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펩타이드 세럼이 여기 흡수되면서 안쪽에 세포들한테 너네 빨리 일해 라고 자극을 시켜주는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뭐 머리가 나진 않아도 모발이 튼튼하게 만들어주는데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얘도 쭉 쓸 의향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색조를 호라락 보여드리고 그 다음 스킨케어로 넘어갈게요. 삼십 대가 되니까 치크가 없으면 안 돼요. 여기가 없으면 밋밋하고 중안부가 길어 보이고 처져 보이기 때문에 꼭 치크를 좀 써주는 편인데 이 제품을 제가 실은 되게 좋아해요. 정샘물의 컬러피스 크림 블러쉬거든요. 고급스럽고 피부가 그냥 예뻐 보이는 그런 광이 나고 제가 봄 웜이거든요. 되게 잘 맞는 컬러라서 처음에 우리 분장실 쌤이 저한테 발라줬다가 헉, 너무 예쁘다. 나 이날따라 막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가가지고 쟁였었던 아이템인데 얘는 품절이 좀 빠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있을 때 빨리 쟁여놓으시는 거 추천을 해드리고요. 디어달리아 소프티. 제가 이거를 바르고 나갈 때마다 많은 분들이 어떤 블러셔 썼어요? 라는 이야기를 진짜 많이 듣는 블러셔예요. 저희 회사 화장품 엠디님 중에서 코덕이신 엠디님이 있거든요. 근데 그 엠디님이랑 미팅을 한참 하고 집에 왔는데 엠디님이 개인톡으로 오신 거예요. 오늘 바르신 블러셔가 뭔가요? 했던 게 바로 요 블러셔. 소프티랑 베어리가 되게 유명한데 전 둘 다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블러셔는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립밤을 좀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이 토코보 립밤은 그 청담 샵에 가면 항상 있는 립밤이거든요. 제가 청담에서 샵에서 가끔 메이크업 받으면 항상 이걸로 발라줘가지고 발랐을 때 느낌이 되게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따라 샀었던 그 립밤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도 진짜 진짜 좋은데 저는 라네즈 립 마스크도 되게 좋아요. 라네즈 립 마스크 같은 경우는 밤에 좀 이렇게 리치하게 좀 바르고 싶을 때 발라주고 이 제품은 데일리로 그냥 후뚜루마뚜루 쓰기 되게 괜찮아서 최근에 만났던 것 중에 제일 괜찮았어요. 이것도 추천해드려요. 스킨케어로 드디어 들어갑니다. 미스트나 토너 같은 걸 좀 보여드릴게요. 에스테덤의 요 세 가지면 그냥 끝입니다. 하이드라 리프레싱 프레쉬 로션이라는 거고요. 얘는 좀 피부가 건조할 때 첫 단계에서 바를 수 있는 토너인데 되게 점성도 없고 묽고 그냥 물 토너 같은데 막상 한 두 겹, 세 겹 레이어에서 발랐을 때 속보습이 좀 짱짱하게 채워진다고 생각이 들었던 토너거든요. 그 다음에 에스테덤의 미스트. 이거 진짜 좋아. 토너 바를 기운도 없어. 그냥 너무 피곤해. 너무 힘들어 하실 때 쓸 수 있는 미스트예요. 여러분 얘는 진짜 분사력이 미쳤어요. 음! 아, 살 것 같다. 오늘 메이크업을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되게 건조했거든요. 이렇게 딱 하고 나면은 수분 충전되는데 찐덕거리거나 그런 거 일도 없이 수분을 딱 충전해주는 기본적인 미스트여서 얘도 추천해드리고, 와, 얘가 진짜 요물인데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나 화장을 다 하시고 이후에 뿌려주시는 거예요. 얘는 미세먼지랑 자외선인가 방어가 되는 그런 미스트거든요. 제가 이거를 쓰게 된 이유는 뭐냐면 진짜 극건조할 때 이거 뿌리면 리셋이 돼요. 그리고 요거랑 좀 비슷한 게 제가 최근에 쓰고 있는 연작 스킨 퍼펙팅 글로우업 프렙 워터. 이것도 진짜 괜찮습니다. 이거 연작 진짜 여러분 너무 예쁘거든요. 피부 표현.
보여요? 어, 와, 진짜 미쳤죠? 제가 요즘에 이거 좀 빠졌어요. 방송 들어가기 전에 요즘에 이거 뿌려주거든요? 그러면은 막 화면에서 쌩얼인데 피부가 막 반짝반짝 너무 예쁘게 표현이 돼서 치트키템입니다. 실은 이건 영업 비밀이야. 다른 쇼호스트들한테 알려주기 싫어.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에프더블유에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봄까지 쓰시겠다 하시면은 저는 연작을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립니다. 미스트로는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너무 핫한 피디알엔 앰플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는 씨엠피의 피디알엔이고요. 하나는 리쥬란힐러의 피디알엔이에요. 피디알엔의 정수를 맛보고 싶다 하시면은 요거, 얘는 조금 한 삼십 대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제형은 이렇게 묽잖아요. 이거를 다 흡수시켜서 발랐을 때는 굉장히 좀 쫀쫀한 느낌이거든요. 안티에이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해드리고요. 씨엠피의 피디알엔 얘도 여러분 진짜 좋아요. 광고가 하도 많이 돌아가지고 산 건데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콧물 제형이에요. 가볍거나 그렇지 않아요. 약간의 그런 점성이나 이런 영양감은 둘이 비슷하거든요. 차앤박은 제가 예전에 방송해봐서 아는데 정말 성분을 엄청 깐깐하게 관리하고 좀 투자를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좀 믿고 이번에도 사봤는데 쓴 지 몇 주가 안 되긴 했지만 딱 발랐을 때 피부가 안쪽에서부터 탱글탱글해지는 그 느낌이 매끈 탱글 약간 이렇게 싹 이런 느낌이 <laughs> 있었어서 좀 비타민C나 이런 센 항산화 제품 쓰고 이후에 이걸 발라준다던가 혹은 좀 예민한 날에는 그 전에 이걸 발라주고 비타민C 세럼이나 이런 걸 발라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자연스럽게 비타민C 이야기가 나와서 비타민 제품들을 좀 추천해드리자면 일단 비타민은 여러분 그냥 명불허전 닥터 디퍼런트 씨이큐 antioxidant 세럼 사시면은 그냥 all kill이에요. 좀 더 좋은 걸로 소개하고 싶어 다시 사보고 막 이렇게 했는데 닥터 디퍼런트 세일을 하시면 그냥 쟁이세요. 아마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그것만 쓰셔도 충분하고, 아 심지어 우리 이모가 육십 대, 오십 대 때 제가 그거 한 병 선물했는데 이모가 이거 뭐냐고 들고 왔잖아. 너무 좋다고. 그 정도로 피부가 되게 짱짱해지고 팽팽해지는 느낌이 있는 세럼이라서 비타민C 그거 추천해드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도 비타민이잖아요. 이것도 폴라초이스 이십 퍼센트짜리도 고농도인데 이건 항염, 여드름, 안티에이징, 항산화의 끝판왕인 다재다능한 이런 성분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폴라초이스도 이십 퍼센트 세일할 때 쟁여두고 있습니다. 클렌저 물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다른 거 진짜 다 써봐도 죄송하지만 이 폴라초이스를 <laughs> 이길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오일 reducing 클렌저 있잖아요. 얘는 이 차 세안제거든요. 일 차 세안은 오일이나 밤으로 하시고 이 차 세안은 요걸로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전혀 건조함도 별로 없고 그렇다고 해서 잔여감이 남는 것도 아니고 정말 딱 써보시면 아, 왜 이게 이렇게 좋다고 하는지 알겠다. 그리고 피부에 여드름이 있거나 좀 트러블성이신 분들은 오히려 이거 쓰고 되게 좋아졌다는 후기도 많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너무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나는 좀 피부가 하얘지고 싶다. 근데 이렇게 비타민C 추천해준 거 좀 자극적여서 못 쓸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주미소 antioxidant glow facial essence 요거 쓰시면 돼요. 여러분 이거는 좀 하얘져요. 가격이 되게 나름 저렴하거든요. 아마 세일하면 이만 원대로 떨어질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비타민 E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여드름 색소 침착 이런 거 있을 때 얘를 만났었거든요. 근데 이거 쓰고 진짜 여드름이 너무 빠르게 그 색소가 옅어져서 놀랐던 세럼이라 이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제형은 그냥 이렇게 투명한 제형이고요. 전혀 끈적이지도 않고 지금 바르기 딱 좋은 세럼이라서 정말 부담 없이 막 바를 수 있어요. 크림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닥터 디퍼런트 시카메탈, 이건 제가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죠. 이거는 제가 왜 오랜만에 가지고 왔냐면 간절기 아이템으로 여러분 진짜 이만한 게 없어요. 환절기 간절기 되면 속부터 너무 건조해지잖아요. 세럼이나 앰플 썼는데도 뭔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닥터 디퍼런트 시카 메탈 크림 쓰셔야 돼요. 마데카소사이드랑 징크가 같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크림인데 피부 장벽뿐만이 아니라 안쪽에 속건조, 그다음 진정까지 확 잡아주는 크림이어가지고 제가 이것도 진짜 탈탈 다 써가지고 이것도 가지고 왔어요. 요런 제형감의 크림인데 여러분 이거는 진짜 흡수가 이렇게 잘 돼요. 그래서 단점이 하나 있다면 너무 빨리 쓰는 게 단점이야. 어른들의 재생크림이라고 보면 돼요. 어느 정도 안쪽에 흡수시켜주면서 꽉 쫀쫀하게 잡아주는, 흡수가 되게 잘 되는 그런 크림이어서 제가 얘는 N번째 사서 써주고 있는 크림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쫀쫀합니다. 지금 쓰시기에도 전혀 무리 없는 제형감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싹 흡수도 되게 잘 되거든요. 보통 이런 재생크림이 좀 겉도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얘는 그런 거 전혀 없이 싹 흡수되는, 여기가 정말 좋은 성분 위주의 회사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믿고 엄청 잘 써주고 있는 뉴라덤. 뉴라덤 세럼도 진짜 좋은데 입점을 안 했어, 올리브영에. 그 다음으로는 바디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 바디는 요 두 가지 추천해드립니다. 하나는 디오디너리의 바디크림 키엘 크렘 드 꼬르. 로션처럼 싹 흡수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이거, 로션보단 영양감인데 크림보다 좀 덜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딱 요거 쓰시면 딱 잘 맞으실 거예요. 향이 거의 없고, 그리고 얘도 향이 거의 없어서 일단 저는 되게 좋았고요. 특히 이제 얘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에도 들어가 있어서 뭔가 내 바디에도 항산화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펌핑 타입에다가 제형감이 저는 끈적이는 거 진짜 못 쓰는데 이렇게 좋아요. 그냥 흡수시키면은 그냥 싹 하고 흡수되는 그런 느낌이어서 진짜 진짜 제가 잘 써주고 있는 바디 케어고요. 얘도 다 좋은데 딱 하나 불편한 게 뚜껑을 열고 이렇게 짜서 써야 돼. <laughs> 아니 키엘 보고 있어요? 이거 진짜 크림 좋은데 이게 손이 안 가는 게 너무 이게 짜서 쓰기가 불편해. 왜 샤워 싹 하고 내 몸에 향기 나면서 좀 잠자고 싶다 할 때 제가 쓰는 거 요거 요거 향이 진짜 좋아요. 크림 딱 적당한 꾸덕함이거든요. 아 얘는 진짜 약간 고급진 그런 장미향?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향들을 제가 다 맡아보니까 좀 향들이 전반적으로 좀 고급져요. 싹 이렇게 샤워하고 좀 향기로 뒤덮고 자고 싶다 할 때 써주는 크림이에요. 자, 그 다음 좀 잡다한 건데 발 뒤꿈치가 딱딱해서 굳은 살이 많이 박히시는 분들 진짜 한번 쓰고서 너무 반했는데 이렇게 뿌린 다음에 면도칼처럼 조금 날카로운 그걸로 각질을 살살살살 긁어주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 단 주의할 점, 너무 심취했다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최대한 좀 살살살 긁어주는 거 추천! 자, 그 다음으로는 필리밀리 요 볼륨 브러쉬인데 이게 에센스 핫템 이렇게 써있길래 제가 궁금해가지고 사봤는데 이거 진짜 잘 돼요. 이렇게 세워준 다음에 따뜻한 바람 쐬어주고 다음에 약간 찬바람으로 쐬어준 다음에 딱 놓으면은 볼륨이 빵 실하게 떠있어요. 제가 약간 볼륨이 없고 좀 숱이 없기 때문에 진짜 효과가 <laughs> 좋은 아이템이라 좀 추천해드리고, 실은 먹을 것도 그렇고 마스크팩도 그렇고 정말 소개해드릴 게 너무 많은데 궁금한 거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피부 타입별로 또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로 찾아가는 서비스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올리브영에서 득템해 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꿀팁 영상, 꿀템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뿅!